아, 저 스트레칭 좀 했습니다. 네, 여러분도 좀 하십시오. 아, 시원합니다. 어, 혹시 오토바이세요, 님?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버 혜안입니다. 예로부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프니까 청춘이다! 아프면 병원부터 가세요. 저처럼 참다가 고생하지 마시고요. 저는 벽에 똥칠할 때까지 여러분의 십 분을 책임질 테니까요. 우리 여러분도 오래오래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시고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Let's go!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 번님은 마이크 안 되세요? 한 번님 마이크 안 된대요.
마이크 안 된대요? 어떻게 알아요?
고개 끄덕거리는데?
아, 그래요?
끄덕거리더라고요.
어.
근데 마이크 안 되는데 스쿼드 왜 돌려요? 이씨, 민폐쟁이야.
아, 그럴 수 있지.
민폐야, 민폐.
마이크가 아까까지 됐는데 안 됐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일 없음.
하나 찍어주세요. 마이크도 안 되고 요상한데 찍었다.
진짜 마이크 안 되는데 스쿼드 돌리는 건 민폐야, 민폐.
왜 그래요?
이번, 이번 가자고요?
삼 번님 기죽게.
죽으라 해요, 그냥.
어허. 삼 번님 기죽지 마요. 어깨 피고 그 좁은 어깨 피세요 빨리. 삼 번님 지금 약간 불안하시다. 삼 번님 찍어봐요. 기죽지 말고 갈 테니까.
네, 찍어주세요. 삼 번님 찍어줘요.
삼 번님 찍어주세요 빨리. 오케이, 가자. 저기 있나요? 있네요.
네.
와, 저기 가는 거 봐. 엄청 많이 간다 저기. 저기 있다. 삼백삼십 판잣집. 잡으러 가죠. 이놈 혼자거든요.
저는 제 쪽에 한 명 잡았고요. 잠시만요.
나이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담장 너머에. 아니, 저기 안 죽는다고? 개피, 개피. 한 명 더 있다. 아니, 저기 안 죽는다고? 아니, 저기 안 죽는다고? 과연? 바로 앞에 지나가고요.
앞에 있어요?
나이스! 혹시 피 채울 거 있으세요?
부상 하나 있어요.
구상 한 개만.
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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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버렸어요.
감사합니다.
컷!
다른 팀이다, 다른 팀.
총알이 없어요. 온다 온다. 왼쪽으로 돌아온다. 그 앞에 바로 앞에. 일 번님 바로 앞에. 나이스. 피 채울 게 없습니다. 저. 저 너무 빈곤해요. 애들 다 잡은 거예요?
아니요, 기절 킬.
여기 한 명 더 있어요. 한 명 더 있어요. 나이스.
킬, 바로 킬, 바로 킬.
어, 나이스.
아, 레드 좀 조심하세요 님들아. 먹고 먹고 먹고.
배탈 나요.
아, 괜찮아요. 칠 탄 좀 없나?
칠탄 아까 그 에이케이들은 시체 많았는데.
어, 에이케이들은 시체가 어디에요?
제가 뭐,
그 두 번째 시체.
이번님 일로 오세요. 이번님, 이번님 일로 오세요. 부상 드릴게요.
오케이, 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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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감사합니다. 에이케이 들은 시체를 찾아야겠어요. 저분이.
마지막 거 잡은 시체 근처에 있어요.
저분이 다 드셨대요.
아, 욕심쟁이네.
오케이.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여기 있어요. 사십, 여기, 여기.
욕심쟁이시네.
여기 있어요. 여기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오, 쏜다, 쏜다. 옥상, 옥상. 여기 옥상. 여기 옥상, 여기 옥상. 하나 기절. 옥상 기절. 어떻게 저것도 정리하러 갈까요? 우리 일사번님들?
네, 전, 전 도로 쪽으로 갈게요.
가시죠.
아, 저 지금 상대 위치 파악이 안 되는데.
저 제가 핑 찍어놓은 데가 옥상 이 층. 제일 높은 건물 있잖아요. 거기에 있습니다.
네. 내 또 좀 무서워.
어? 뭐야? 죽어라! 오케이. 두 명 컷.
내 앞에 하나.
님 앞에 하나요?
일 번 앞에 하나.
오케이. 기다려봐요. 제가 위에서 봐줄게요. 기다려요. 안 보여요, 일단은. 옥상 두 명 잘랐어요.
이 원저리.
먼 산 언저리마다. 아, 죄송해요.
네.
오케이. <laughs> 오케이.
빠른 사가 좋고요.
아, 발소리 안 들려.
아, 죄송해요. 일단 이 옥상에 올라온다면 제가 굉장히 무서울 것 같거든요.
바로 킬.
어, 나이스.
아하, 나이스.
어, 일본 너무 잘하죠.
잘해. 이제 옥상 가서 파밍하시면 돼요. 그 사 번님 있는 방에. 제 것도 파밍해주세요, 사 번님.
네.
오케이. 여기 내려가면 아프겠죠, 사 번님?
여기 많아요. 여기,
에라 모르겠다. 어, 너무 아픈데?
여기 옥상 오세요. 여기 옥상 있어요. 옥상에 오 탄.
알겠습니다. 갈게요. 혹시 그것이 있나요? 그 피 채우는 거 드링크 있나요? 드링크?
제가 드릴게요.
네, 진통제 하나만 주시면. 어, 헬멧이 상당히 멋있으세요.
이래봬도 일찍이랍니다.
오케이.
일부러 그 스킨 때문에 일쭉 쓰시는 건 아니죠?
이쪽 찾아야죠. 없어 그런 건데.
아, 오케이. 그게 털었네.
앵글 손잡이 필요하신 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저 수류탄 다섯 개 있는데 필요하신 분.
저도 네 개 있어요.
알겠습니다. 여기 차 있습니다.
네.
저 여러분 모시러 왔습니다. 마을 버스고요.
배율 남으시는 분 없죠?
그럼 팔 배 드릴게요. 제가 사 배, 저 팔 배 잘 못 써.
아이 착하다.
내려갑니다.
아이 착해. 아, 저 스트레칭 좀 했습니다. 아, 여러분도, 네, 여러분도 좀 하십시오.
잘하셨습니다.
아, 시원합니다. 오, 뭐야. 혹시 오토바이세요, 님? 여러분 저녁은 드셨습니까?
아직 안 먹었습니다.
뭐 드실 예정이십니까? 네?
아, 있는 거 그냥, 있는 거 그냥 주워 먹으려고요.
아, 있는 거 주워 먹으실 생각이십니까?
네.
네, 일 번님은요? 네.
저는 생각이 없습니다.
아, 생각이 없으시구나. 어, 슬라이딩 된다.
백구십? 요쯤인가?
어, 슬라이딩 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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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이딩. 와. 우리 일 등 할 수 있습니까? 네.
네, 도, 노코멘트 할게요.
어, 알겠습니다.
어디요?
님들 왜 이렇게 기운이 없습니까? 네.
내일이면 출근이라서요.
아, 갑시다. 잉, 잉. 노란핑 진짜로 가실 겁니까?
아니요.
그럼 어디로 갑니까?
돌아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 어떻습니까?
네. 머리도 쏘네요.
오케이. 오! 먼저 들어가십시오.
먼저 들어가십시오.
아닙니다. 오케이. 아하, 아하, 아쉽습니다. 네 대 맞았는데. 어, 싸우기 시작합니다.
싸우네요.
저 공장에 차가 하나 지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어, 뭐야.
하나 기절입니다. 에스더블유.
나이스 기절.
대체 몇 팀이 저기 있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조용한 걸로 보아하니 살리는 것 같습니다. 칠십오 방향에 애답 있습니다.
네.
조심하세요. 사 번님 머리 날라갑니다.
네.
오, 다시 뒤로 나옵니다. 살, 아마 살렸나 봅니다.
쟤네, 쟤네 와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연막 피웠습니다. 공장에서 쏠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뒤로 뜁니다. 한 명. 일 번님 보이시죠? 아이야.
싸우고 있습니다, 쟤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담장 너머에 붙었습니다.
어차피 지금 유리하니까 천천히.
저 주변 좀 보고 있을게요.
알겠습니다. 킬 뺏기면 안 됩니다. 뺏겼습니다. 쟤네 둘이 싸우고 난리도 아닙니다. 킬 뺏기, 킬 뺏기, 또 뺏겼습니다. 대체 몇 개를 뺏기는 겁니까, 저? 너무 억울합니다.
와, 죽을 뻔했습니다.
오, 괜찮으십니까, 사 번님? 어, 공장에 또 연막 피웠습니다. 아직 생존자가 남아있습니다. 오, 애답 조심하십시오. 애답 잘 쏩니다. 아까부터 킬 로그 계속 뜹니다. 자, 공장 이제 봅시다.
어, 안 보입니다, 어딘지.
나왔다.
자기장, 오, 나온다, 나온다. 한 대. 다시 들어갔습니다. 피 채우러. 요 녀석. 어디 있습니까?
담벼락에 아직 붙어 있어요.
알겠습니다. 오, 나왔습니다. 끝에, 끝에. 전기구이 되고 있습니다. 바삭바삭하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어, 경기지역 밖에서 죽었습니다.
일단 조심하십시오.
어, 왔다고, 왔다고, 왔다고.
저,
제가 굳게 생겼습니다.
예, 예, 일단 안 보이, 안 보입니다.
백십오 셋.
이쪽으로 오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왼쪽에서도 안 맞게. 백십오 셋이라. 아, 오케이, 확인. 쟤네 애답인 것 같습니다. 삼 렙 조끼.
저 칠 탄 좀만 주실 분.
쟤네.
저 지금 다섯 발 남았어요. 다섯 발.
오케이, 칠 탄 드리겠습니다. 칠 탄. 칠 탄 오십 발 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백 발 드렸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오, 안돼. 쟤 애답입니다. 님들아. 이거 연막 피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돌아서.
네.
오케이, 일로 오십시오, 님들. 오, 저 친구 봐라. 저 친구 무섭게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무섭습니다. 오, 나왔습니다.
잠깐만, 다섯 명 남았는데? 다섯 명? 쟤네 셋에.
쟤네 셋에 나머지 두 명. 두 명 어딘가 있습니다. 이 주변에.
여기 연막 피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쪽 안락합니다, 님들아.
그 백십 방향에 또 있습니다. 백십 방향에. 밑에.
백십 방향이라. 저 이제 연막탄이 없습니다, 님들.
밑에 다른 놈 둘.
저 있어요, 저.
오케이, 오케이. 어, 위에, 위에, 위에. 삼십오, 삼십오. 삼십오에 술탄 날라옵니다. 삼십오에 있습니다. 바로 위에. 나무 있는데. 사십. 네, 저거 던진 겁니다. 저기 둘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 보이죠? 오십오, 오십오.
확인.
어어어. 조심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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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아야.
예, 예.
이제 내려온다.
기절입니다. 어, 바로 킬입니다. 뭐지? 나머지 있나보다.
예, 예.
내려왔어요.
오케이, 확인. 우리 제외하고 두 명. 자, 긴장하십시오, 여러분.
퀴즈 빨게요.
오케이, 킵하십시오. 우리 원 더 좋습니다. 아닙니까? 아니네요. 어디쯤일까요? 아마 위에 있는 것 같은데.
하나 밑에, 하나 밑에.
하나 밑에.
그럼 삼 대 일 대 일인가?
자, 뒤에 한번 보겠습니다. 혹시 뒤로 돌아올 수 있으니까.
저기 쏜다.
어딥니까?
아, 밑에. 바로 밑에요. 아니, 아니, 쪽. 백오십, 백육십 방향. 멀리 있어요, 멀리.
지금 수류탄 간데 맞습니까?
아니면 더, 더 멀리요, 더 멀리.
알겠습니다.
더 오른쪽으로. 백오십 방향 쪽.
오케이. 네. 우리가 불리하다 이거. 오, 발견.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백이십오, 백이십오. 기절입니다. 수류탄 까겠습니다. 오, 한 명 있다. 그 옆에 바로 있습니다.
그냥 붙죠?
오케이. 고고고. 아이야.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님들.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저녁 맛있게 드십시오.
예.
안녕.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영상 만드느라 고생했다고 따봉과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 하루 중 십 분의 재미를 책임지는 혜안이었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우린 주말에 봅시다. 여러분 건강하세요.